창작하여 저희 단원들과 함께 연습을 거듭하면서 연마하여 앞으로 예천 아리랑과 전통 창작하여 저희 단원들과 함께 연습을 거듭하면서 연마하여 앞으로 예천 아리랑과 전통.
아이씨고 잘한다. 박수 소리가 안 들려요. 아이씨고 그렇지. 아이씨고 잘한다. 박수 소리가 안 들려요. 아이씨고 그렇지.
창작에 너희로 동방이 살아나네. 한가도 광풍 속에 우리 마음 수놓으세. 이제껏 저 너머의 백남산을 바라보니 일만성 우리가 구름 속에 장관일세.
아리아리 아라리요.
잘한다.
살기 좋은 강산아리랑 아리아리 아라리요. 살기 좋은 강산아리랑.
어죽가리 동대가야 아줌마야 누구를 피자고 머리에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도 산쟁이가 하나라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허리수보다
함께하여 감사합니다. 징징나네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알천아리랑 축제가 노세 젊어노라. 지금만 놀면 못 노나니. 이 자리 오신 여러분들 만복을 받으시고 오시는 길 가시는 길에 행운을 비나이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올해도 풍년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상생도시 예천아 청정지역 예천이요 천재지변 전쟁에도 전염병을 막아주고 십승귀 예천일세. 전 세계 어려운 시기에 코로나19 멸종대비 우리 모두 기원하세. 꿈과 희망을 향해서 우리 모두 잘 살아보세. 서로 서로 징징나네 징징나네.
오늘 오신 여러분들 세상 복을 다 받으시고 가정마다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또 만납시다. 박수!
우리 김영님, 명창님을
아유, 오늘 정말 이렇게 아주 장시간을 얼마나 열심히 사회를 봐주셨어요. 박수 한번 드리세요. 네, 내가 보니까 예천에 아주 정말 스타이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감동받으셨죠? 네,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면서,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사람도 만나기 힘들고 이 와중에 이 공연이 여러 번 취소됐다가 오늘에서야 이게 성사가 된 공연입니다. 근데 뒤에 우리 계신 우리 아리랑 보존회 단원 여러분들 또 이렇게 아우 너무 예뻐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아우 세상에 너무 이쁘게 생겼죠? 우리 애기들. 네, 정말 제가 오늘 보고 우리의 것은 정말 참 아름답고 참 좋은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저는 요즘에 돈을 좀 많이 못 벌었어요. 그래도 <laughs> 이상한 사람한테 졸라가지고 이게 다이아는 아니지만 <laughs> 네, 여러분들에게 이쁘게 보이려고 이렇게 보석을 붙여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최수인 씨랑 우리 저 사회자 선생님이랑 우리 뒤에 분들이 입으신 이 한복이 최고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저도 괜찮아요?
선생님이 입으시니까 다이아가 아니어도 다이아 같이 보입니다. 맞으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얼뜨고.
네, 우리 이렇게 최수인 선생님 외에 우리 단원들 모든 여러분들 이렇게 정말 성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좀 더 발전 있는 그런 공연으로 우리 최수인 씨를 또 만나 뵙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정말 수고하신 최수인 지회장님, 예, 어쩜 이렇게 세월이 가도 변하지 않으세요?
아, 아닙니다.
네, 너무 오늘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코로나가 아직은 그래도 이렇게 머물러 있으니 건강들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가정에 행운이 깃들기를 다시 한번 빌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